자, 이번 페이지에서는 덧셈과 관련된 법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. 우리 먼저 탐구학습을 보면 이 고사성어 조삼모사의 유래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. 자, 첫 번째 장면과 두 번째 장면에 나오는 상황을 각각 덧셈식으로 나타내고 그 결과를 비교해 볼게요. 지금 이 할아버지가 이 원숭이들한테 먹이가 부족하니 앞으로 도토리를 아침에 3개, 저녁에 4개 주겠다 하니까 상당히 애들이 심통이 나 있죠. 그리고 그럼 아침에 4개, 저녁에 3개를 주면 어떻겠냐 하니까 좋아요, 고맙습니다 <laughs> 하고 있어요. 어떻게 생각하나요, 여러분들? 아침에 3개 주고 저녁에 4개 주는 거, 그리고 아침에 4개 주고 저녁에 3개 주는 거 다른가요? 두 값을 계산해보면 더하기, 첫 번째 장면은 더하기 3 더하기 더하기 4, 즉 더하기 7이 되겠고, 두 번째 장면은 식으로 나타내면 더하기 4 더하기 더하기 3이므로 플러스 7. 결국에는 도토리 하루에 7개 받는 건 똑같은데 그냥 아침에 더 많이 받는다는 차이밖에 없는 거예요. 즉, 두 수의 덧셈에서는 두 수의 순서를 바꾸어 더해도 그 결과는 같아지는 거죠. 이와 같이 이 두 수를 더할 때 두 수의 순서를 바꿔서 더하여도 그 결과는 같아져요. 이걸 우린 무엇이라고 하느냐? 덧셈의 교환 법칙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덧셈에 대한 법칙이 하나 더 있는데요. 이런 경우를 봐볼게요. 지금 세 수를 더할 때 앞에 있는 수를 먼저 더하는 경우, 앞에 있는 두 수를 먼저 더하는 경우에도 합은 플러스 4가 되고, 뒤에 있는 두 수를 먼저 더한 다음에 그 결과를 구해도 플러스 4가 나오게 돼요. 즉 앞에 두 수 또는 뒤에 두 수를 먼저 더한 후에 나머지 수를 더하여도 그 결과는 같다는, 이것을 무엇이라 하느냐? 바로 덧셈의 결합법칙이라고 하는 거죠. 즉 앞에 있는 것끼리 먼저 결합해서 계산하든 뒤에 있는 것끼리 먼저 결합해서 계산하든 결과는 같다는 의미인 거죠. 그래서 정리하면 덧셈의 계산 법칙 두 가지가 있어요. 바로 이 세수 ABC에 대해서 교환 법칙은 두 수의 순서를 바꿔도 상관이 없다는 거, 그리고 결합 법칙은 앞에 있는 두 수를 먼저 결합해서 더하든 뒤에 있는 두 수를 먼저 결합해서 더하든 그 결과는 같다라는 거예요. 자, 이런 계산 법칙은 어떤 때 사용이 되느냐? 이렇게 세 수의 덧셈을 할 때 덧셈의 교환법칙, 결합법칙 이용하면 더 편리하거든요. 자, 지금 이런 경우에 어떻게 이용을 해주면 좋을까요? 한번 이 두 수의 순서를 바꿔보도록 합시다. 마이너스 3분의 1 더하기 마이너스 3분의 5 더하기 더하기 4. 이렇게 덧셈의 교환법칙을 적용할 수 있겠죠? 교환법칙. 그 다음에 이제 덧셈의 결합법칙 이용해서 이렇게 앞에 있는 두 수 먼저 계산해도 되겠죠. 앞에 있는 두 수 계산하게 되면 일단 부호는 공통인 부호 마이너스고 그리고 절대값의 합 플러스 3분의 1 플러스 3분의 5가 되겠죠. 계산해 주게 되면 마이너스 3분의 6이니까 마이너스 2 더하기 더하기 4. 이 경우에는 절대값이 더 큰 플러스 4가 돼 플러스 4에 부호가 붙고 두 수의 절대값의 차 계산해주면 플러스 2가 정답이 되는 거죠. 이렇게 교환법칙 그리고 결합법칙을 이용해서 좀 더 편리하게 세 수 이상의 덧셈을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한번 문제 3번 계산해 봅시다. 문제 3번에서는 우리 교환 법칙을 이용해서 이렇게 순서를 바꿔볼게요. 그러면 마이너스 13 더하기 플러스 13 해주면 0이 되겠고 0 더하기 마이너스 5 결과는 마이너스 5가 나오게 되겠죠? 자, 2번으로 가볼게요. 자, 2번은 어떤 걸 이용하면 좀 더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아요? 한번 마이너스 81 그리고 마이너스 19와 플러스 7의 순서를 바꿔볼게요. 그럼 이 경우에는 마이너스 81 더하기 마이너스 19는 마이너스 100이 나오죠. 따라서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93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100단위 숫자를 만들어주면 좀 더 쉽게 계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교환 법칙을 적용한 거죠. 자, 3번. 3번에서는 지금 이 분수와 소수의 덧셈이 막 섞여 있어요. 이 경우엔 우리 소수끼리 먼저 계산해 봅시다. 이렇게 둘의 순서를 바꿔주게 되면 마이너스 1.5 더하기 더하기 3.5 더하기 마이너스 7분의 13. 이건 계산하게 되면 플러스 2 더하기 마이너스 7분의 13인데 플러스 2는 7분의 14와 똑같잖아요. 자, 그러면 계산해주면 결과는 7분의 1이 나오겠네요. 자, 이제 4번으로 가볼게요. 4번에서도 우리 이 두 수의 순서를 바꿔볼게요. 가운데 있는 두 수. 그러면 마이너스 4분의 5 더하기 마이너스 4분의 7 더하기 5분의 9 더하기 5분의 11. 자, 그러면 이렇게 분모가 같은 수끼리 먼저 더해주면 되겠네요. 그러면 마이너스 4분의 12 더하기 5분의 20. 이거 정수로 약분해주면 마이너스 3 더하기 4, 즉 플러스 1이 정답이 되는 거겠네요. 이처럼 덧셈의 교환법칙, 결합법칙 적용해주면 쉽게 계산을 할 수 있겠죠? 자, 우리 위대한 수학자 가우스 같은 경우에는 어렸을 때 이 수학 선생님이 내준 1부터 100까지의 숫자를 더해라 라는 문제를 이 덧셈의 교환법칙, 결합법칙을 이용해서 기발하게 해결했대요. 어떻게 했느냐? 먼저 지금 덧셈의 교환법칙을 이용해서 어떻게 계산해 주냐면 1과 100을 더해주고 그 다음에 2와 99를 더하고 3과 98을 더하고 이렇게 양 끝에 있는 수끼리 더해준 거죠. 이렇게 양 끝에서부터 이렇게 더해주고 교환법칙 이용해서 그리고 결합법칙을 이용해서 이렇게 묶어준 거예요. 이렇게 먼저 묶어줘서 더해주면 지금 1 더하기 100은 101, 그리고 2 더하기 99도 101, 3 더하기 98도 101, 그리고 쭉 가서 50 더하기 51도 101이 나와요. 근데 지금 100개의 숫자를 두 개씩 묶어서 계산했으니까 이게 총 50번 계산하게 되는 거겠죠? 50번. 그래서 101이 50개 있으므로 답은 5050이 되는 거죠. 여러분들 만약에 이거 교환법칙, 결합법칙 이용하지 않으면 1부터 100까지 하나하나 다 더하고 있어야 되지만 우리 이 가우스처럼 교환법칙, 결합법칙을 잘 이용해주면 빠르고 간단하게 1부터 100까지 합을 계산할 수 있는 거겠죠. 굉장히 기발하지 않나요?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 페이지에서는 우리 교과서에 있는 스스로 확인하기에 있는 문제에 스스로 해결해보고 여러분들 세 번째 시간에는 스스로 확인하기 지난 시간에 했던 거 그리고 이번 시간에 했던 거 두 개를 합쳐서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요. 실시간 수업이니까 늦지 않고 잘 들어오도록 합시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!